잠언 7장의 본문을 가지고 음녀의 집으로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은요, 솔로몬이 젊었을 때에 그가 타락하기 전에 쓴 지혜의 글입니다. 솔로몬은요, 하나님께 뛰어난 지혜를 받았습니다. 열왕기상 4장 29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모든 사람들보다 뛰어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요, 하나님께 그렇게 놀라운 지혜를 받았어요. 그 솔로몬이 백성들을 교훈하기 위해서 기록한 책이 바로 잠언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 7장에서는요, 음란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요, 왕실에서 그 수많은 그 젊은이들이, 장래가 촉망되는 젊은이들이 음란에 빠짐으로 그들이 파멸한 경우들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래서 음란이 매우 무서운 죄라는 것을 알고 백성들에게 음란에 빠지지 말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는요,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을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을 때에만 음란에 빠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바로 음란을 물리칠 수 있는 비결이기 때문입니다. 자, 1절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아들이라는 거는 지금 백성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거예요. 내 말이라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빼앗기지 않도록 보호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고 빼앗기지 않도록 꽉 붙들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 계명을 지켜서 살라. 2절 보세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은 우리가 살게 돼요. 하나님은요, 이 말씀이 생명의 동아줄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내려주시는데 그거 말씀을 우리가 붙들잖아요. 그럼 우리가 구원을 받아요. 그리고 생명을 얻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생명의 동아줄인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지키지 못하고 말씀을 놓치면은요, 우리는 멸망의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주의하여 들어야 돼요. 다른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들려올 때 구원의 동아줄이 내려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주의 깊게 들어야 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무거운 것으로 듣고 우리가 그것을 꼭 붙들어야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면 하나님은 특별히 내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을 내가 붙들고 꼭 지키면 구원받아요. 그래서 바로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2절에 보시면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자, 우리 몸은요, 눈동자를요, 아주 각별하게 보호합니다. 이 눈썹하고 속눈썹은요, 이 눈으로, 눈동자로 빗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눈꺼풀은 먼지를 막아주고요. 먼지가 들어오면 눈물샘을 닦아냅니다. 이것은 다 눈동자를 보호하는 거예요. 겹겹이 보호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눈동자를 보호하냐면은 이 눈동자가 망가지잖아요. 그러면은 어둠 속에 살면서 계속 넘어지고 쓰러지고 몸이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몸은 이 눈동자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각별하게 보호를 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그 영적인 눈동자의 역할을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떤 것이 생명의 길인지 어떤 것이 멸망의 길인지를 분명하게 하나님은 제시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생명의 길로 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영적인 내비게이션과 같습니다. 영적인 눈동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참 인생이 비참하게 돼요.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매 순간 그냥 넘어지고 마귀한테 걸려서 미혹당해서 쓰러지고 그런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동아줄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 말씀을 견고하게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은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 손가락에다 이렇게 매면은 늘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눈에 보이는 곳에다 적어두라는 것입니다. 집에서도 내가 눈에 잘 보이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어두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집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판에 새겨야지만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안다고 해도 마음판에 새기지 않으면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말씀을 알지만은 잊어버려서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말씀을 어기고 멸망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성경책을 맨날 들고 다니는 것도 아니니까 우리가 마음판에 새겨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그럼 어떻게 해야 말씀을 마음판에 새길 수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곳에다가 말씀을 적어두고 계속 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마음판에 이제 새겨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4절에서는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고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자, 누이하고 친척은 가까운 관계를 말합니다. 이거는 말씀과 친밀하게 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친밀하게 돼야 돼요. 말씀에 나한테 부담스럽게 느껴지고 말씀에 대해서 거부가 반응이 느껴진다면은 이건 큰일이에요. 내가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말씀에 맞춰야 돼요. 말씀과 내가 친밀하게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지 말씀과 친밀하게 됩니까? 자꾸 읽어야 돼요. 자꾸 듣고 자꾸 읽어야 돼요. 우리가 낯선 사람도요, 자꾸 보면은요, 친밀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요, 매일 듣고 우리가 날마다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자꾸 이제 말씀을 가까이 하잖아요. 그럼 말씀을 사랑하게 되고 말씀을 소중하게 지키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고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5절입니다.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뭐예요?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을 우리가 지키면은 말씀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자, 여기서 이방 여인이 나옵니다. 이방 여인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다 자기의 정욕을 섬겨요. 자기의 정욕을 최우선으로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말로 호리는 거예요. 말로 막 유혹해가지고 이성을 꼬셔가지고 내 정욕을 채우려고 아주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은 이런 그 음녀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이걸 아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켜준다. 나를 파멸에 빠지지 않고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걸 막 손해를 보는 것처럼 그렇게 자꾸 생각을 해요. 그게 사탄의 속임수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을 억압하는 그런 쇠사슬처럼 느껴지게 사탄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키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내가 그 마귀의 미혹과 음녀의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파멸의 길로 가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멸망의 길을 알려주는 이정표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자는 멸망을 피하고 생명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불쌍한 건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 그런 사람이 불쌍한 거예요. 그런 사람은 매순간 매순간 정말 사탄의 미혹에 빠져서 인생이 파멸되는 것이죠. 자, 이제 솔로몬이 6절부터는요, 음녀의 유혹에 빠진 어리석은 젊은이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6절입니다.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자, 솔로몬은 예루살렘 그 왕궁에 살았는데요. 높은 곳이었기 때문에 그 집에서 다 보이는 거예요. 백성들의 그 삶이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한 지혜 없는 젊은이를 보았어요. 지혜 없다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지 못하는 젊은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대충 아는 그런 젊은이를 말합니다. 이 젊은이라는 거 원어가 사춘기 소년이에요. 사춘기 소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창 그 정욕이 왕성한 그런 나이에 그 젊은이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젊은이가요, 거리를 지나서요, 음녀의 그 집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젊은이가 자기가 의도를 가지고 간 게 아니고 생각 없이 가다 자기도 모르게 음녀의 집 쪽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마귀가 그쪽으로 끌고 간 거예요. 그 사람을. 마귀가 젊은이를 음녀의 집 쪽으로 끌고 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 없이 발 닿는 대로 가다 보면은 마귀가 우리를 끌고 가요. 우리를 죄 짓는 곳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 없이 인생을 살면 안 돼요. 우리가 인생을 살 때는 분명한 목표의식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마귀의 충동에, 마귀의 그 충동에 빠져가지고 가서는 안 될 곳으로 가게 되고 죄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젊은이가 음녀의 집 쪽으로 자기도 모르게 갔어요. 갔는데 해가 저물었고 9절에 보시면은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이라. 그러니까 음녀의 집으로 가는데 해가 저물었고 날이 깜깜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날은요, 달이 뜨지 않는 그믐 때였어요. 달이 떴으면은 옛날에는 달 뜨면 환하잖아요. 근데 깜깜하다는 거는 이제 그믐 날을 말하는 것이죠. 그럼 이건 뭐냐면 사탄의 지배가 강력한 그런 때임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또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이라 점점 이제 점증적으로 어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이 젊은이의 영적인 상태가 점점 어둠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을 표현하는 그런 영화 장면처럼 표현하는 표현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으러 가는 길은요, 우리의 인생이 밝음에서 어둠으로 바뀌는 전환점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때 거기만 안 갔으면 내 인생이 이렇게 되지 않았을 텐데 라고 여기는 인생의 전환점이 있어요. 우리가 그때 그것을 미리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나 이미 후회해도 이제 소용은 없는 것이죠. 이 젊은이가 이제 밤에 거리를 배회하다가 음녀의 집 쪽으로 걸어가게 됐어요. 여러분, 밤거리를 배회할 때요, 마귀의 미혹에 걸려들어서 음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날이 어두워지면요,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20년 전에는요, 길거리에서 밤 9시만 되면 방송이 나왔어요. 청소년 여러분, 집으로 빨리 돌아가세요. 이런 방송이 거리마다 다 나왔어요. 우리는 어두워지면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10절입니다. 이 젊은이가 음녀의 집 쪽으로 갔어요. 자기도 모르게 갔는데 기생의 옷을 입고 기생의 옷을 입었다는 건 화려하고 아주 야한 옷을 입은 여자가 그를 맞았습니다. 이 여자는 간교한 여인이라고 돼 있어요. 간교하다는 거는요, 마음이 겉과 속이 다르다는 거예요. 말하고 마음이 다르고 겉과 속이 다른 그 여인을 말하는 거예요. 바로 이 집주인 이제 음녀죠. 근데 이 여인이 떠들면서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는 여자였습니다. 이 떠든다는 거는 격한 감정으로 시끄럽게 소리치는 걸 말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이거는 상대방의 기를 제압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만나자마자 막 격한 감정으로 소리치고 이러는 사람은요, 자기가 기를 압도하기 위해서, 그 기세를 잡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자는 완악한 여자였어요. 악한데 고집이 센 거예요. 누구의 말도 듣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해야지만 직성이 풀리는 그런 여자였어요. 그리고 이 여자는요, 19절에 보면 남편이 있는 여자예요. 그런데 가정주부인데 가정 돌보는 건 내팽개치고 밖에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 밖에서 사람을 지금 사냥을 하는 거예요. 자기의 정욕을 채워줄 수 있는 남자를 사냥하기 위해서 밖에 있는 그런 여자였습니다. 16절에서 18절 보시면은 이 여자의 집의 침대에는 애굽에서 수입한 고급 요와 이불을 깔았고 값비싼 향수를 뿌렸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부자였다는 거죠. 돈 때문에 이런 게 아니라 자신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서 남자를 사냥하는 그런 여자였습니다. 그 이 여자의 레이더망에 순진한 젊은이가 걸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가 다짜고짜 젊은이를 붙잡고 입을 맞추더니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뻔뻔한 얼굴로, 이거 뭐예요? 아주 당당한 얼굴이죠. 당당한 얼굴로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짓을 해도 당당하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당황해가지고 압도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요. 상대방이 해서는 안 될 짓을 하는데도 당당하게 하면 또 거기에서 또 이제 압도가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 지금 여인이 지금 젊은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화목제를 드려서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자, 하나님께 화목제사를 드리면은요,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받아가지고 가서 사람들하고 다 나눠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여자 말은 이런 거예요. 내가 지금 그 고기를 나눠 먹을 사람을 지금 구하고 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지키기 위해서 사람을 구하고 있다. 이렇게 거짓말을 치는 거예요. 하나님 팔아가지고 지금 자기의 정욕을 채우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젊은이는요, 젊은이는 이스라엘 사람이고 하나님 믿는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그래도 하나님에 대한 신앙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는 내가 지금 율법을 지키려고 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젊은이의 그 경계심을 풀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참 사람들이 음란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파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경건한 척하는 그 말만 듣고 그 사람이 정말 경건하겠거니 이렇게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사기꾼들이 말은 더 그럴듯하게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화목제사를 이제 드렸다는 그 말을 듣고 이 젊은이는 경계심을 풀었습니다. 아, 이 여자가 나쁜 여자는 아니구나. 경계심을 풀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 여자를 따라갈까? 가면 또 맛있는 고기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젊은이의 마음이 딱 이제 열렸어요. 그러니까 드디어 이 여자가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러면서 18절에 보세요. 자, 우리 집에 가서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사탄은요, 우리를 유혹할 때 처음부터 본색을 드러내지는 않아요. 처음에는요, 선한 것처럼 가장해요. 그러다가 우리가 경계심을 풀고 마음의 문을 열잖아요. 그럼 그때서야 악한 본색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이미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렸기 때문에 사탄의 유혹을 뿌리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탄은요, 항상 화려하고 고급스럽고 이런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사탄이 우리를 유혹할 때 무슨 초라한 것으로 유혹하면 우리 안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화려한 것으로 우리를 늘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청년이 이 음녀를 따라가고 싶은 생각이 이제 들었어요. 욕망이 생겼어요. 그런데 한 가지 걸림돌이 있어요. 남편한테 들키면 큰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마음은 따라가고 싶은데 이게 남편한테 들킬까봐 이제 그래서 주저하고 있었는데 또 귀신같이 이걸 알고 음녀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19절입니다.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자, 이 19절에 그 남편은요, 원어에 보면 그 남자라고 돼 있어요. 아주 경멸하는 그런 말투예요. 그러니까 나하고 남편은 그냥 이거는 남편은 자기에게 남과 다를 바 없다는 이제 그런 뜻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그물날에나 돌아온다. 그럼 지금 보름날에나 돌아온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그믐이기 때문에 15일이나 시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한테 들킬 염려가 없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또 계속적으로 고운 말로 유혹하면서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었습니다. 아, 정말 잘생겼다느니, 뭐 내 이상형이라느니, 막 멋지다느니, 막 온갖 말로 이렇게 이제 꼬셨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마귀가 그 음녀 안에서 역사를 하는 거죠. 뱀의 혀처럼 막 날름거리면서 집요하게 순진한 영혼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이때 젊은이는 바로 도망쳐 나와야 했습니다. 요셉이요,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을 때 뛰쳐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젊은이도 이때 뛰쳐나왔어야 됐어요. 그렇지만 젊은이는 도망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음녀의 미혹에 걸려서 음녀를 따라갔어요. 그래서 그 음녀를 따라가는 젊은이의 모습을 보면서 솔로몬이 그걸 내려다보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22절입니다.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자, 이 젊은이의 운명이 앞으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의 그 인생이 사망의 지배를 받게 된다. 그의 인생에 형벌과 저주가 닥쳐가지고 인생이 파멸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음란에 빠지면은요, 우리의 인생이 비참하게 돼요. 여러분, 사사 삼손을 보세요. 사사 삼손은 하나님께 위대한 능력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들릴라의 미혹에 빠져가지고 음란에 빠졌으니까 그의 인생이 얼마나 비참하게 됐습니까? 블레셋에게 두 눈이 뽑혔어요. 그래서 노줄에 매워가지고 맷돌을 돌리다가 죽었습니다. 이처럼 음란은 빠지면은요, 우리 사람을 비참하게 이렇게 음란이 사람을 파멸시키는 것이죠. 23절 보세요. 필경한 화살이 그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한 것 같으니라. 새는요, 진짜 머리가 나빠요. 그물이 있는데 그 안에 그물은 안 보고 그 안에 놓인 그 먹이만 보고 그물 안으로 자기 발로 들어가서 죽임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거기 들어가면은 죽임당한다는 그 생각은 못하는 거예요. 그냥 그 눈앞에 있는 그 먹이 먹는 거, 그 생각, 거기에만 그냥 사로잡혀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인간도 똑같이 그렇게 어리석다는 것입니다. 눈앞에 있는 그 쾌락만 보고 그 쾌락, 그래가지고 음란의 덫으로 자기 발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받을 그 형벌은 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음란은요, 음란에 빠지는 거는 내가 내 발로 파멸의 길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탄이 놓은 그 덫에 걸어 들어가서 인생에 파멸되는 거예요. 사탄은 항상 쾌락을 미끼로 해서 인간을 파멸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고 당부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 때만 음녀의 미혹에 빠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26절입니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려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이 그라는 건 음란의 영입니다. 음란의 영이 수많은 사람들을 파괴시켰다는 것입니다. 음란의 영이 그 이성의 얼굴 안에 들어가가지고 막 멋지고 매력적인 얼굴로 막 유혹해가지고 거기에 걸려 들어간 사람들은 인생이 파괴되었던 거죠. 그런데 음란의 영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다. 음란 때문에 음란에 빠져서 인생 망친 사람들이 매우 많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지금 장래가 유망한 사람들, 또 잘 나가는 사람들이 음란에 빠져가지고 파멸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이런 가르침을 전한 솔로몬까지도 사실 음란에 빠져서 타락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음란이 정말 강력하게 사람들을 파괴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음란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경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7절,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음란을 즐기러 가는 집이 바로 사망의 방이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음란의 파괴력은 매우 강력한 거예요. 잠언서 6장 32절에 보면은 남편 있는 여자랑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음란으로 인해서 엄청난 형벌을 받고 그래서 그 고통으로 인해서 영혼이 다 망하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34절에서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그 분노 중에요, 남편이 아내가 바람났을 때 그 질투가 나서 느끼는 그 분노가 가장 큰 분노라 그래요. 그래서 이 분노는요, 돈을 억만금을 준다고 해도 풀 수가 없어요. 남편의 분노가 풀릴 때까지 다 그거를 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젊은이도 남편에게 발각돼가지고 무참히 깨졌을 것입니다. 남편이 뭐 예상외로 집에 일찍 왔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음란에 빠지면은 인생이 파괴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음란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리고 음란에 빠졌다 할지라도 지금 돌아서면 되는 거예요. 돌아서서 예수님을 따르면은, 그 예수님께 순종하고 살면은 우리는 생명을 얻게 돼요. 그래서 음란에서 돌아서야 돼요. 자, 그래서 25절에 보시면은요, 솔로몬이 뭐라고 말하냐면요, 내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자, 먼저 마음을 지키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음란으로 들어서는 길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요, 음란을 직접 간음을 행하지 않았어요. 행하지 않았어도 마음이 음란하면은 음란을 행한 것과 똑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5장 28절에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우리가 마음만으로도 음란에 빠져도 이것도 음란을 행한 것과 똑같은 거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 저주와 형벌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음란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까? 음란한 것을 보지 말아야 됩니다. TV와 핸드폰을 통해 음란한 것을 보면 음란의 영이 자꾸 우리 가운데 들어옵니다. 또 드라마와 영화도 멀리해야 돼요. 이런 것들이 다 우리한테 음란에 빠지라고 우리를 세뇌하는 것이죠. 그래서 미디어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합니다. 그래서 점점 거룩하고 깨끗하게, 깨끗한 것을 좋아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음란한 게 그냥 저절로 싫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우리가 육체의 정욕에 강하면 성령을 따라서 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려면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야 돼요. 로마서 8장 13절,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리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는 정욕을 죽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으면은요, 음란은 떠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은 음란은 저절로 죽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에 음란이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걸 항상 명심해야 됩니다. 솔로몬이 왕궁에서 젊은이를 지켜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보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신다는 것을 늘 명심하면서 코람데오의 자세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코람데오라는 건 라틴어 하나님 앞에서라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매 순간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 우리도 이 음녀처럼 살게 됩니다. 남편이 집에 없는 기회를 틈타서 음란을 행했던 이 음녀처럼 우리도 기회만 있으면은 죄를 지으려고 그렇게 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의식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결혼관계를 귀하게 여겨야 돼요. 결혼은요, 하나님 앞에서 한 거룩한 언약이에요. 결혼의 언약을 소중히 여기고 배우자에 대한 신실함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또 교회에 와서 믿음의 친구들과 교제해야 돼요. 디모데후서 2장 22절에 보면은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오면은 성령 받고 마음이 깨끗하게 된 그 예수 믿는 성도들끼리 그렇게 교제를 해야 돼요. 세상 친구 멀리하고 믿음의 친구들과 교제해야 돼요. 여러분, 이 신앙의 교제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 돼서 교제하면은요, 그때 우리 안에 천국이 임하는 거예요. 세상에 줄 수 없는 이 놀라운 천국의 기쁨과 생명과 평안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이것을 맛보면은요, 음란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나의 신앙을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예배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부지런히 나의 신앙을 성장시켜야 돼요. 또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열심히 섬겨야 됩니다. 가정과 직장에서 만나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섬겨야 돼요. 이러한 일에 최선을 다하고 살면은 그러느라고 바빠서 음란에 빠질 틈이 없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구원의 열매, 축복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네, 오늘 우리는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서 인생에 파멸된 한 젊은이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경계를 받고 마음을 음란으로부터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지킴으로 음란에 빠지지 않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